자, 일단 여러분 팔 휘두르기부터 삼십 초씩 할 거예요. 요가 매트만 깔아주시면 되고, 매트랑 이따가 밴드 운동도 할 수도 있어서 밴드도 같이 있으시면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자, 일단 저는 다리를 이렇게 무릎을 접어서 무릎을 바닥에다가 대고 하실, 할 건데, 혹시 이게 나는 무릎이 너무 아프다 하시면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앉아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앉아서. 앉아서 하는 게 더 쉽겠죠? 아, 숨차 벌써. 왜 벌써 숨차는 거야? 자, 타이머 맞춰볼게요. 타이머. 시작! 휘두르기. 이거 음악 없이 하니까 <laughs> 되게 웃긴다. 근데 이때 막 온몸이 흔들리시는 분들이 진짜 많을 텐데 최대한 몸통 딱 고정시키고 팔만 휘두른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지금 거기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제가 점점 얼굴이 빨개지는 게 보이거든요. 후, 호흡은 그냥 해주시면 되고 허리 이렇게 꺾이지 않게 배에 계속 힘을 딱 주고 앞뒤로 흔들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오, 진짜 힘들어 이거. 이거 진짜 저만 하고 있으면 저 진짜 억울해요. 어. 자, 바로 한 번 더 갈 거예요. 자, 멈추지 마시고 바로 갈게요. 시작! 호흡은 계속 후 내뱉고 후, 뱉기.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저 지금 빨개지는 거 보이나요, 여러분? 후, 몸도 빨개지고 있어요. 아, 언제 끝나? 한 세트 더 갈 거예요. 근데 삼 세트는 해야겠다. 와! 빨간 맛이야, 빨간 맛. 어, 근데 언제 끝나, 진짜? 어, 이제 다 했다. 어. 자, 여러분, 목이 아프신 분들은 머리 절대 드시면 안 돼요. 머리 살짝 숙여서 바닥 보고 해주셔야 돼요. 후. 몸도 빨개지고 있죠? 자, 여러분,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마지막 한 번 더. 준비, 시작! 자, 저만 하고 있으면 안 되고 계속 같이 하셔야 돼요. 자, 한 번만 해보세요. 이거 진짜 힘들어요. 후. 자, 주먹을 약간 이렇게 돌려주는 느낌? 주먹을 살짝 돌려준다고 <laughs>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말도 안 나온다, 진짜. 계속 갈비뼈도 호흡으로 닫아주면서 후. 다 했다. 아, 아 진짜 땀나. 아, 여러분 잘하셨나요? 자, 지금 팔이 너무 아파. 저 진짜 몸 빨개진 거 보이시죠? 안 보여요. 몸이 되게 빨개졌어요, 지금. 어, 일 분 전 백오십육 찍었습니다. 타자도 못 쳐, 이제. 제가 말해서 그런가 봐요. 자, 진짜 심박수 백 넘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네 발 기어가는 자세를 하신 다음에 보통 우리가 푸시업을 이렇게 엉덩이를 내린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요게 아니라 무릎 위에 골반, 손목 위에 어깨인데 손목이 어깨보다 살짝 앞으로 나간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여기서 발가락을 바닥에서 떼면서 가슴을 후 내려줬다가 다시 발가락을 저 꺾어서 네 발 기어가는 자세. 다시 손가락을 활짝 펴주셔야 돼요. 손가락을 활짝 펴서 살짝 매트를 움켜쥐듯이 그 상태에서 발가락을 슉 이렇게 떼면서 가슴을 바닥, 손 사이 바닥 쪽으로 다시 발가락 꺾어서 네 발 기어가는 자세. 자, 요거 열 번 한번 가볼게요. 열 번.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어, 너무 힘들어. 자, 준비하시고 열 번 갈게요. 시작! 하나. 여기서 일 초 기다렸다가 후 올라오세요. And 둘. 후, 팔꿈치를 약간 사선으로 보내준다고 생각하시면서 셋, 넷, 으, 진짜 힘들어. 후, 이미 힘들어가지고. 다섯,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후, 어깨가 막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어깨 최대한 내려서 여섯, 후, 많이 안 내려가셔도 괜찮고 일곱, 여덟, 어, 두 개만 더 갈게요. 아홉, 으, 마지막 열 번째 여기서 십 초 기다려볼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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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진짜 팔이 약하거든요, 여러분. 어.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요런 동작은 일단 피해서 다른 동작들로 해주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지금도 심박수가 백삼십육. 와. 자, 다음 동작 바로 열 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네 발, 네 발 기어가는 자세에서요. 어, 팔이 후들거려. 네 발 기어가는 자세에서 무릎을 바닥에서 살짝 떼요. 그 다음에 일단 첫, 처음에는 너무 어렵게 하지 마시고 그대로 한 손을 떼면서 골반을 바닥으로 툭 내려놓을게요. 요렇게. 어깨에 이렇게 기대지 않게 귀랑 어깨가 멀어지게 요렇게 삼각형이 딱 나올 수 있게, 찌그러지는 게 아니라 삼각형을 딱 보여주셔야 돼요. 요렇게.
다시 그대로 손을 바닥으로 보내주면서 무릎은 떼고 기다리기. 다시 여기서 반대로 후, 요렇게 골반을 천천히, 여기서 꽝 이게 아니라 천천히 내려주기. 요렇게 세모 요렇게 보여주시고 세모. 다시 그대로 무릎을 바닥에서 뗀 상태를 유지하면서 손을 바닥으로. 자, 열 번. 하나, 후. 자, 근데 다들 하고 계신가? 둘, 요렇게. 셋. 손을 계속 바꿔주시는 거예요. 넷, 오른손 바닥 대고 왼손 떼고 후. 다시 반대쪽 손으로 바닥을 짚으면서 반대쪽 손을 떼요. 요렇게. 외국인이 왜 이렇게 많이 와? <laughs> 다시 찍고 돌리고. 잘하고 계신가요? 어려우셨던 거 이따가 물어보시면 돼요. 후, 요렇게 찍고 후, 요렇게. 자, 이번에는 골반을 바닥에서 계속 떼볼게요. 바닥에 내려놓지 마시고 떼고 계세요. 요 정도. 계속 밀어내는 느낌으로. 근데 골반이 어깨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내 뒤꿈치 쪽으로 가야 돼요. 다시 앞으로 왔다가 짚고 옆구리에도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 마시고 옆구리 힘 딱 쓰셔야 돼요. 이렇게 처지지 않게. 다시 짚고 후, 요렇게. 자, 나는 손목이 아프다 하시면 팔꿈치를 대고 그냥 요렇게 팔꿈치 대고 다시 돌아왔다가 주먹도 앞에 볼 때는 앞에 보시고 옆에 볼 때는 옆으로 돌려주세요. 요렇게 앞에 볼 때 앞에 보고 옆에 볼 때 옆에 보고. 어! 다 했어요. 두 번째 동작까지. 아, 땀나. 아, 나 땀나면 안 되는데, 머리 감으면 안 되는데. <laughs> 근데 진짜 땀나요. 장난 아니다. 자, 마지막 동작 갈게요, 여러분. 자, <laughs> 갑자기, 갑자기 막 태릉 선수촌 그런 느낌인데? 자, 마지막 동작도 똑같이 팔꿈치 대고 해주셔도 돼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셋, 넷, 요렇게. 근데 가능하신 분들은 손을 대고 무릎을 떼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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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무릎을 떼고 해야 돼요. 무릎 놓고 하셔도 돼요. 나 너무 힘들다 하시면 무릎 바닥에 대고. 그치만 나는 난 좀 한다. 난 좀 한다 하시면 무릎 떼고 배에도 힘을 딱 주시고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열 번만 딱 할게요. 열 번 가볼게요. 자, 허리 이렇게 꺾이고 하시면 안 돼요. 허리 이렇게 꺾인 상태에서 하시면 허리 아파요. 배를 쏙 집어 넣어서 허리를 보호해주신 상태에서 할 거예요. 허리가 너무 아프시면 무릎 안 떼고 할게요. 자, 준비! 무릎 떼고 준비하실 분은 무릎 떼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끝! 자, 손목도 가볍게 스트레칭 해볼게요. 이렇게 손목을 좀 많이 썼으니까 손등이 앞에 보게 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약간 웃긴가? 배에도 계속 힘을 후 주면서 자, 후 요렇게. 사실 모든 운동 동작은 우리 몸은 전신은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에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해도 포커스가 거기지 다른 애들이 같이 도와주지 않으면 그 동작을 정확하게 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어떤 운동 동작을 하셔도 그냥 어, 나한테 무리가 되지 않게만 하신다면 그냥 내 몸에 좋으려고 한다고 일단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치만 지금은 조금 더 어깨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겠죠? 어깨랑 팔, 상체 쪽에 포커스가 맞춰진 운동이에요. 지금 다리가 아프지는 않잖아요. 아, 근데 진짜 땀난다, 나. 나 진짜. 자, 우리 밴드를, 밴드를 가지고 어깨를 조금 펴주고 팔뚝을, 팔뚝이 이렇게 부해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돼 있어서 이 뒤에 있는 살들까지 다 보이게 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얘네를 조금 돌려서 뒤로 보내주는, 어깨도 펴주고 등도 펴주는 그런 동작을 밴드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동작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인데, 자, 이렇게 한 손은 이렇게 넣어서 팔찌처럼 껴주시고 골반을 딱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자, 그 상태에서 반대쪽 손은 그냥 이렇게 움켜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는 팔찌, 하나는 움켜 잡아주세요. 요 상태에서 하나는 골반 위에, 이 팔찌 낀 손은 골반에다가 딱 터치를 해주시고 반대쪽 팔은 니은자로 이렇게 접어서 손등이 앞에 볼 수 있게, 손등이 앞에. 그 상태에서 손등이 뒤를 볼 수 있게 돌려주는 거예요. 근데 가슴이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 최대한 닫아서 다시 손등이 앞에 보게, 손등이 뒤를 보게. 할 수 있는 만큼만 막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딱 정면 보고 다시 정면. 한 번 더. 셋. 이렇게 가지 않게. 밴드 때문에 힘들어서 가지도 않겠지만 <laughs> 팔꿈치를 최대한 몸통에 터치시키고 이렇게. 자, 요거 열 번 한번 가볼게요. 아, 이렇게 팔찌 낀 손은 골반 위에, 반대쪽 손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움켜 잡아서 손등이 앞에 하나. 자, 어깨 계속 돌려준다는 느낌으로 어깨를 뒤로 돌려주세요. 둘, 활짝 열어주는 거예요. 다시 천천히 정면 보게 돌아오고 셋, 날개뼈를 가운데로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등 가운데. 다시 마시고 넷, 요렇게 한 번 더 마시고 요 날개뼈를 가운데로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다섯, 한 번 더 돌아오시고 여섯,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만큼만. 일곱, 세 번만 더 할게요. 여덟, 쇄골을 일자 쇄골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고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어깨가 올라가면 안 돼요. 열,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안간힘 쓰지 마시고 후, 아, 와, 너무 힘들어. 반대쪽 가볼게요. 반대쪽. 자, 반대쪽 손 바꿔서 반대 손에다가 팔찌를 껴주시고 한쪽 손은 잡아주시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자, 그리고 한 손은 골반에다가 이렇게 대주기. 자, 이 상태에서 열어주는 거예요. 어깨가 딱 내려갈 수 있게. 승모근이 이렇게 불뚝 솟은 승모근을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실 거예요. 후, 요거를 열심히 해주셔야 어깨 라인도 훨씬 예뻐질 수 있어요. 셋, 막 몸통 딸려가면 안 돼요. 넷, 막 하겠다고 막 이렇게 되지 않게 후, and 다섯, and 천천히 돌아오세요. 여섯, 자, 다 와가요. 이것만 하면 끝나요. 일곱, 이 밴드가 늘어났던 거를 이기려고 하면서 돌아오셔야 돼요. 그냥 삑 이렇게 돌아오지 않게. 몇이지? 여덟인가? <laughs> 여덟. 죄송해요. 두 개만 더. 아홉. 말하다 보면 자꾸 까먹어. 마지막 열. 후, 요렇게. 좋아요. 천천히 제자리. 스트레칭을 이렇게 위로 깍지 껴서 쭉 늘려주세요. 턱은 살짝 당기시고 팔을 뒤로 더 넘겨요. 겨드랑이 주변이 쭉쭉 늘어날 수 있게. 후, 좌우로 왔다 갔다. 이렇게 툭 떨어뜨려 주시고, 이번에는 뒤로 깍지를 껴서 뒤로 좌우로 왔다 갔다 툭 떨어뜨리고. 자, 요렇게 팔을 보내서 어깨랑 턱이 닿지 않게 어깨 끌어내려주세요. 후, 서로 당겨주셔야 돼요. 그냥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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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런 게 아니라 쫙 힘써서 허리 피시고 등 피시고 여기가 쫙 늘어나는 느낌이 나시죠? 삼각근. 반대쪽도 쭉 늘려줄게요. 어깨 올라가지 않게 주의해 주셔야 돼요. 어깨 쫙 끌어내려주시고 턱이랑 어깨가 멀어지게. 그렇다고 턱을 <laughs> 드시면 안 돼요. 어깨 올리고 턱을 드는 게 아니라 어깨도 끌어내리고 턱도 살짝만 들어주세요. 쭉쭉쭉쭉 늘리고 후, 이렇게 탈탈탈탈 털어주기. 팔도 한번 이렇게 돌려보세요. 이렇게 크게 돌리는 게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어깨 돌리기. 어깨 돌리기. 우리 다음에는 공포의 백조를 다시 한번 갈 거기 때문에 <laughs> 진짜 힘든 거 아시죠? 자, 어깨를 조금 풀어주셔야 돼요. 오늘은 안 할 거예요. 다음에. 와, 이제야 땀이 좀 식었어요. 끝!